이 정도면 안 사는 게 손해입니다. 실제로 잘 팔린 제품들만 바로 보여드릴게요. 먼저 5위 제품입니다. 이제 막 입소문이 나기 시작해서 앞으로 더욱 기대되는 상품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4위 제품을 소개할게요. 가성비가 좋은 제품을 찾고 계시다면 한번 눈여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구매평이 좋아 사람들에게 신뢰가 높은 3위 제품입니다. 리뷰를 꼼꼼히 확인해보시면 분명 구매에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구매하는 2위 제품입니다. 가격과 품질 면에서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이니 참고해주세요. 슈퍼마켓이 적극 추천하는 대망의 1위 제품입니다. 구매평과 리뷰, 가격, 판매 실적 등을 종합하여 엄선한 상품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아껴드리고 합리적인 쇼핑을 도와드리기 위해 추천 제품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더욱 알찬 최신 쇼핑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늘 행복하세요.